Hey guys, this is SSIN.
Hi guys, this is 피디팍.
So today we're gonna film a haul video in English for Malaysian fans. I love you guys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레이시아에 갔다 온 썰을 좀 풀면서 우리 말레이시아에서 사온 것들 그리고 말레이시아 팬분들한테 받아온 것들을 한번 하나하나 열어볼 거예요. 뭐 사셨어요?
앱솔루트 망고 맛이랑 포도 맛 샀는데 포도 아직 안 먹어봤고 망고 진짜
두 개 사는 거 불법이야, 규진아.
누나 하나 저 하나 샀어요. 누나가 와서 한국 와서 저를 줬어요. <laughs>
네, 저도 예, 샀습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팬분들이 준 선물부터 열어볼 건데요. 첫 번째는 우리가 돌아오는 날에 그 말레이시아 항공사 직원분께서 선물을 줬어. 그래서 자, 읽어주세요.
Dear 신이,
<laughs> 안경을 안 써서.
이거 뭐야? 이거 읽을 수 있어?
With I wish.
I, I, 누나도 못 읽네. <laughs> 글씨를 못 써서.
글씨를 못 쓴대요.
I wish you enjoyed starting in Malaysia so far. Have a safe fight.
Flight.
<laughs>
Say fight.
Flight back. Here are some <laughs> cat lip cat cat cat
Cat. 마, 마지막 글씨 뭐야? Kek lapis?
<laughs> layer from Sarawak, Malaysia.
Layer cake.
<laughs> 말레이시아.
말레이시아 병신아. 어, 그래서 번역을 하자면 뭐 말레이시아에서 잘 시간 보냈으면 좋겠다 하면서 kek lapis라는 이 빵을 줬는데 박규진이 못 참고 뜯어 먹었어요.
<laughs> 오자마자 한 입 먹었어요. 아, 하용실인지 몰랐지 나.
<laughs> 아니, 아니 선물 받아서 나 나중에 리뷰하려고 그랬는데 이 새끼 막 뜯어서 다 먹었어 지금.
아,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
빨리 열어. 이게 첫 번째 거는 치즈케이크 맛이고 두 번째 거는 초코 맛이야. 약간 편의점 빵 같은 느낌인데 진짜 맛있어.
어우, 이건 진짜 맛있다.
Love you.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
그 여자한테 영상 편지.
Thank you. You look like my cousin 홍지연. <laughs> See you. See ya.
네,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다음은 이거는 잠만보 인형을 주셨는데 이분은 한국 분이셨어요. 말레이시아에 사는 한국 분이.
그래?
어, 진짜 우연히 마주쳐서 받아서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근데 규진이가 또 뜯었어요. 못 참고.
<laughs> 이거 맛있어 보였어.
넌 왜 못 참고 자꾸 뜯냐고. 이건 뭐죠? 이거 맛있었어?
안 먹었어. 피카츄. 응? 맛있어.
그리고 몰에서 또 만난 사람이 있었어. <gasps> 우와, 진짜 잘 쓴다 글씨. 와, 글씨 진짜 잘 써. 프린트인 줄 알았어. 자, 규진아 읽어봐.
I love you. 사랑해요. 언니 항상 응원할 거예요. From 록산이. 록산.
아, 록센은 몰에서 만난 친구가 아닌가?
<laughs> 아, 진짜 많이 만났어요. 근데 진짜 많이 만났어요.
아, you know, I was so famous in Malaysia.
어, 이거 혀에 삭제 남는다.
현지 분들, 뭐 현지 한국인들 포함해서 현지 분들이 되게 많이 말을 걸어주시고 인사해주시고 특히 공항까지 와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너무 감동받았고, 전 이제 한국을 뜨고 말레이시아로 가서 작업을 할 겁니다.
아, 맞아. 공항에서
<laughs> 다음은 이거예요. 이거는 공항에서 만난 분이 줬어요. 이거는 미국 브랜드 Bath and Body Works. 그래서 이 향초, 오, X가 세 개야.
우와, 우와, 우와.
<laughs>
<laughs>
아, 좀!
꼭지가 세 개.
우와, 불 붙이는 데가 세 개다.
와, 불 붙이는 데가 세 개나 있네.
냄새 좋은데?
Scented candle, candle perfume, 베라 퍼퓨마.
첸
음, 이거 세워놓고 이제 계속 가면 되겠네요.
여기 보이게.
그래서 이분은, 이분도 편지를 줬어요.
오, 한글로 돼 있어.
어.
씬님 인플루언스 아시아 이천십일, 이천십칠 축하드립니다. 씬님가 <laughs> 완전 멋있어요. <laughs> 수고했어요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보여주세요. 성공하시길 바래요. 응원할게요. 화이팅. <laughs> 귀엽다.
아, 진짜 이렇게 또 손수 한글로 적어주셔서 되게 감사했어요. 아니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한테 말을 거는 제 팬분들이 다 한국어를 좀 어느 정도 관심 많고 할 줄 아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또 케이팝 관련 컨텐츠를 많이 만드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자, 다음은 제가 또 말레이시아 몰이랑 마트랑 그런 데서 산 것들을 보여드릴 건데요. 먼저 첫 번째는 실키걸. 이거는 어디 브랜드인지 모르겠어. 실키걸. 이거 나 홍콩에서도 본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한국에는 없어요. 여기서 세 개나 건졌어요. 아, liquid 파운데이션이네. Skin Perfector liquid 파운데이션, 그리고 컨실러, 그 다음 쿠션인데요. 현지에서도 그렇게 뭐 좋은 제품이 많은 브랜드로는 알려져 있지 않더라고요. 저희 가이드 말에 의하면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꽤 베이스 제품을 잘 만들어요. 일단은 말레이시아는 다국민 국가라서 중국 사람들도 되게 많고, 그래서 피부톤이 다양해서 일단은 베이스 제품들이 다 어두운 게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이거 컬러 같은 경우도 제가 딱 좋아하는 컨실러 컬러입니다. 그리고 이 쿠션, 쿠션이 지금 이 호랑 일 호를 둘 다 샀는데 이 호는 좀 어둡고 일 호는 좀 밝아요. 그래서 좀 아쉬워요. 이 호를 발라볼게요. 아니 일단은 그 현지가 되게 엄청 덥죠? 어떤가요? 그 현지의 날씨는?
고온, 습도는 중간.
그래서 말레이시아의 그 고온 다습한 땀이 많이 흐르는 나라에서 이거를 제가 하루 동안 쓰고 있었거든요. 약간 그거 있잖아. 녹으면서 피부가 더 예뻐 보이는 거. 뭐라?
예쁘게 무너지는구나.
어, 예쁘게 무너져.
괜찮은데?
괜찮지 이거? 괜찮아 실키걸. Come to Korea 실키걸. I can sell you. 현지 분들한테 좀 추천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실키걸이었고요. 그리고 이 스펀지는 그냥 나쁘지 않았어요. 뭐 이거는 사 번 텐 칼라입니다. 텐 칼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뭐 턱 쪽에 커버력 좋고 되게 괜찮아서 샀어요. 됐습니다. 자꾸 뭘 먹으시네요, 옆에서.
너무 맛있어.
음. 다음은 그 이 브랜드도 말레이시아 브랜드인데요. 엠프로라는 브랜드예요. 눈썹 전문 브랜드인데 약간 눈썹 전문가 약간 김창렬 씨 닮은 분이 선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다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 계신 이분입니다.
안에서 그려주고 있어요. 매장 안에서 사람들.
이분인데요. 예. 굉장히 딱 보자, 어? 창렬이 오빠 여기서 이거 장사하나 싶었는데, 예.
비싼가? 그러면서.
근데 비싸 생각보다.
<laughs>
이거 하나에 만 얼마, 이만 얼마로 비싸요. 근데 안에 컬러는 괜찮았어요. 컬러는 되게 그냥 흔한 색깔이 아니고 오묘한 회갈색 컬러고요. 그 다음에 이 컬러는 약간 더 blondie한 컬러. 둘 다 컬러는 되게 괜찮았는데 패키지가 너무 아쉬워요. 그래서 이걸로 간단하게 눈썹을 그려볼게요. 규진이 눈썹 그려봐요.
박규진 그리는 꼬라지 마. 지금 펜을 안 들고 머리를 움직여서 그려.
어쨌든 말레이시아에만 있는 브랜드라고 해서 구매한 게 좀 크죠. 어때요? 좋은 것 같아요?
좋네요.
좋은 것 같습니까? 말레이시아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뭐였어요?
Two thousand years later.
꼬치가 말레이시아 말로 사테란 건데 거기서 양꼬치가 제일 맛있었어요.
푸드 trip도 찍었죠. 자, 그 다음 제품은 세포라에 갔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로켓! 캣본디 사고 싶었어. 캣본디 컨실러예요. 컬러는 이렇게 다크서클용 좀 어두운 거 하나 샀고요. 두 번째는 조금 이제 밝게 쓸 거, 좀 밝게 쓸 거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. 뭐 얘는 그냥 뭐 워낙에 캣본디는 스타일이 되게 엄청 matte하게 완벽하게 full 커버하는 그런 파데나 컨실러를 잘 만드는 브랜드예요. 그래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별로일 수도 있고 강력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겠죠? 다음은 투페이스의 Born This Way 컨실러를 드디어 샀습니다. 그래서 색깔은 약간 이제 중간 톤으로 샀어요. 약간 얘네랑 다르게 또 되게 화사한 톤이죠? 그래서 이것도 한번. 우리 두진이 뭐가 낫네.
이렇게 손 이렇게 해서 뽑았어.
아, 그렇게 뽑지 좀 말어. 내가, 내가, 내가 뽑아준다 그랬지.
<laughs> 누나 희열을 희열감 느끼려고 하는 거잖아.
제가 또 고름 짜는 거 아주 희열을 느낍니다. 근데 얘는 캣본디보다는 얇게 발렸어. 약간 촉촉한 느낌이 좀 있는 컨실러예요. 자, 다음 제품도 파데인데요. 얘는 아워글래스라는 되게 비싸고 약간, 약간 멋있는 브랜드예요. 네. 그래서 보면은 유광 패키지에 삼각형 모양의 파데가 들어있어요.
개헌지다.
근데 얘가 진짜 질감이 특이해서 한국에서 제가 못 본 질감이라서 샀는데 어떤 질감이냐면 양이 얼마 없는데 일단 커버력 되게 높고요.
어, 이게 쩐다.
무슨 느낌이냐면 쌓이진 않고 되게 밀려서 발리는데 또 커버력은 좋고. 뭐 하세요? 그러다 똑 부러뜨리면 주먹으로 동맥을 맞으실라 그러나? 일단 컬러를 좀 어두운 걸 산 것 같아. 근데 제형이 워낙에 특이해서 좀 공부를 좀 해볼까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월글래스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클리니크, 이거는 비행기에서 막 바르려고 샀어요. 원래 큰 제품이거든요. 요만해요. 그냥 Moist Surge Extended Thirst Relief Gel Cream 들었다.
타크라스 힙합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.
불합격.
그래서 얘는 약간 팩 같은 거야. 비행기에 생얼로 탄 다음에 이걸 싹 바르고 뜨거운 수건 주잖아. 그걸로 이제 얼굴 탁 하면 이제 탁 찜질이 되는. 이거는 사피라는 브랜드고요. 이것도 말레이시아 브랜드인데 망고스틴. 야, 거기 망고스틴 쩔었지.
아, 말레이시아 망고스틴이랑 망고 진짜 맛있어요.
와, 쩔었어 진짜.
망고 우리나라에서 맛볼 수 없는 맛이에요.
아, 그리고 이것도 육칠십 개 정도 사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.
원시인처럼 손으로 쑤시면서 막.
손 막 빨개지고 그냥 먹고 있어 그냥.
하여튼 얘는 망고스틴 맛이라서 샀는데 잘 모르겠다. 근데 그 우리 가이드 언니가 또 이것도 사실은 좋아서 쓰기보다는 급할 때 쓰는 그런 거 있잖아.
잘 모르겠다.
급한데 좀 이렇게 살 거 없을 때 사는 스타일이라서 그렇게 백 퍼센트 추천은 아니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말레이시아 현지 그 크림 아니에요.
이상한데?
그거, 그거예요.
뭔데?
이거 얼굴 씻는 거야.
그래?
어. 이거는 제가 면세점에서 샀습니다. 맥브러쉬를 샀어요.
두 개 사지 않았어?
어, 하나 어디 간지 모르겠고. <laughs> 두 개 샀는데 하나 어디 간지 모르겠어. 이백삼십구 번이고요. 굉장히 추천하는 브러쉬인 만큼 해외 나가시는 분들은 꼭 두세 개씩 사오세요.
어디에 쓰죠?
이거는 그냥 눈두덩이 전체에 아이섀도우 바를 때 있잖아요. 이렇게. 그것도 좋고 아이 포인트도 꽤 쓸만하고 이런데 블렌딩하기도 되게 좋고요. 그냥 굉장히 유용한 브러쉬예요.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말레이시아 얘기 좀 해주시나?
아, 말레이시아 싸요. 모든 물건, 아, 술 담배가 비싸고 나머지는 싸요. 거기가 무슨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그걸 권장하지 않기 위해 비싸대요. 그래서 술은 진짜 앱솔루트가 삼만 삼천 원인데 거기서 육만 원이고, 뭐지? 그 명품도 싸다 그랬지 말레이시아가 조금 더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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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명품도 조금 싸갖고 담배, 술 담배 빼고 진짜 다 쌌어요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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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가 그냥 다 그냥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싼 것 같아요. 현, 어, 십 퍼센트 정도는 싸.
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싸.
저는 말레이시아로 곧 이민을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일단은 상상 이상으로 너무 좋고 시설도 좋아서 아, 이거 또 가도 되겠다. 예, 음식도 되게 싸고 그래서 어, 또 갈 의향이 있습니다.
응, 나 또 갈 의향이 있어.
그래서 오늘 말레이시아에서 산 것들에 대한 간단한 하울을 찍어봤는데요. 말레이시아는 좋은 나라였습니다.
빵, 빵이 맛있네요.
그래서 예, 빵이 정말 맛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우리 다음 영상에서 즐거운 비디오로 만나요. 그럼 안녕!